완전 엉망진창이죠. 식구들이 다 나간 월요일 아침이에요. 빨래 엄청 많아요. 청소 끝 상황입니다. 침대 위에 항상 이렇게 오늘 입었던 잠옷은 개어놓고요. 이불은 다 옷장 안에 넣어놓고 이불장 안에 넣어놓고 소파 위에도 러그도 이렇게 개놓는 편이고 테이블 청소 다 해놨고 이제 빨래 중이에요. 깨끗하게 정리 다 한 아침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싱크대도 깨끗하고. 오늘 바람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이게 날씨가 시원해지면 청소하고 싶은 욕구가 꿈틀꿈틀 거리거든요. 이게 어디에 걸려 있었냐면요. 원래 여기 이렇게 걸려있던 그릇 저건데요. 이거 오늘 간만에 뒤집어 보니까 난리가 났어요. 진짜 너무 더러워요. 이거 보통 저는 이거 그냥 검은 수세미로 문지르는데 저도 유튜브를 봤어요. 그런데 치약하고 치약 조금하고 식초하고 베이킹소다를 섞어가지고 이걸 약재를 만들어가지고 닦으면 더 잘 닦. 이거 되게 더럽죠? 이런 거를 약을 묻혀가지고 이런 저거로 닦아줄게요. 치약하고 식초하고 베이킹소다를 섞었어요. 그냥 셀 만큼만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죠. 그리고 약을 슬슬 묻혀줘요. 무지에서 샀어요. 이거 되게 좋아요. 편해. 2,000 얼마였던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런 틈새 이용하는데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수세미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laughs> 왜 어머님들 쓰시는 초록 수세미 있잖아요. 반딱반딱한 수세미, 그거랑 성능이 똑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쿠팡에서 샀는데 제가 쿠팡명을, 아니, 아니, 쿠팡명이래. 상품명을 댓글란에 이거는 꼭 공유를 시켜드릴게요. 이거 모르겠어요. 상품명이. 근데 이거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깨끗해지는 게 바로 보인다니까요. 힘 별로 안 들이는데도 슬슬슬 하는데도 대박이에요. 이 날씨 시원해지면은 이제 그 여름에 묵은 때를 해줘야 돼요. 지워줘야 돼요. 스텐 닦아줘야 된다니까요. 이거 밑바닥. 안 닦아주면 녹슬고, 그리고 이것도 오래 쓰려고 스텐 샀는데 녹슬었다고 버리고 새 거 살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닦아줘야지. 이렇게 완벽하게 깔끔해졌죠. 여기 조금 이런 거 구석 솔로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 닦아내고요. 그리고 이런 평면, 이런 검수세미나 초록수세미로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행주로 닦아내면 너무 반짝반짝 균이 잘 나더라고요. 묵은 때 완벽하게 싹 삭제했어요. 그리고 다시 걸어주고 설거지를 마저 하겠습니다. 가을 대청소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1편입니다. 이것도 삶아졌어요. 요 속에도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이거 닦아주고, 이것도 늘 정기적으로 관리해줘야 곰팡이가 안 생기고 깨끗해진 거예요. 뒤에 광이 반짝반짝 나죠. 여기도 틈새도 반짝반짝하고 여기도 틈새 반짝반짝하죠. 부엌의 타일도 깨끗하고 이렇게 해야 저의 설거지가 끝이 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주 삶기. 이 행주를 삶아 놓고 그러면 이제 설거지가 다 끝이 나는 거예요. 다음에는 이거 배기후드 닦는 거랑요. 그리고 스텐 냄비 삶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가을 대청소 시작하셔야죠. 끝. 가을 바람이 솔솔 불어와서 김치를 좀 담아야 되겠어서 이제 시장에 나갔더니 쪽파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 쪽파 크게 한 단 1.2kg에서 1.5kg 정도거든요. 이게 12,000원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려고 지금 양념을 만들어 놨어요. 그런데 쪽파김치 담을 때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양념 레시피 공개는 조금 고민해 볼게요. 근데 이거 좀 편하게 버무리려면 이렇게 김치, 이거 그러니까 쪽파를 담아놓은 김치통과 그 소쿠리와 양념볼을 준비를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굉장히 깔끔하게 잘, 뭐라 해야 되죠? 얘가 쪽파가 흐트러지지 않고 줄 맞춰져 가지고 양념이 골고루 묻거든요. 이런 방법이. 그리고 잠깐만요.
그리고 김치 좀 담으시는 분들한테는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가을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에어컨 안 틀고 반찬을 좀 해놨어요. 장조림도 해놓고 콩자반도 해놓고 부엌에서만 한 3시간 있었네요. 이게 부엌일이 쉬운 게 아니라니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분들은 쪽파를 젓갈에 이렇게 머리 부분만 절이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안 절여요. 그냥 이렇게 바로 양념에 치대가지고, 이렇게 하면 양념이 골고루 묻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골고루 잘 묻어요. <laughs> 이렇게 하면. 그래갖고 일단 줄이 잘 맞춰서 흐트러지지 않으니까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쪽파의 단맛은 사과 반쪽하고 양파 반쪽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갈아서 넣어요. 그러면 그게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근데 지금 사과가 너무 비싸가지고 한 알에 3,000원에서 5,000원 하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네. 어쩌겠어요. 그래도 먹어야지. 그런 다음에 이제 양념을 스파츌라로 잘 해가지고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양념이 좀 덜 간 부분 고춧가루도 비싸고 양념도 비싸고 다 비싸니까 깔끔하게 잘 해줘야지. 그러면 사방에 그릇 막 치대지 않아도 얘도 쪽파도 스트레스 덜 받고, 그리고 나도 설거지거리 없어서 스트레스 덜 받고 굉장히 편한 방법이에요. 쪽파 줄 세워놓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쁘죠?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거 김치 다 담아 놓으면 파김치 위에는 저는 항상 이거 해놔요. 소금을 조금만 해가지고, 굵은 소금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뿌려놔요, 위에. 파김치는 그렇게 해놔야 이게 숨이 조금 빨리 죽고 맛있어져요. 간이 맞고 맛있겠죠? 가을김치, 쪽파김치 한번 담아놔 보세요. 너무 지금 상태가 먹을만해요. 괜찮아요.